여기야? 아, 근데 딱 봐도 바질의 집 같아 보이긴 하다. 꽃이 겁나 많네. 그래, 데려다줬어. You are welcome. 필요한 게 있다면 또 말만 하라고. 다음에 보자, 바질. 왜 얘가 부들부들 떨어? 잠깐만 가지 말아줘. 왜 또 왜 저래? 내 말은, 아, 정말 미안한데 부탁할 게 하나 있거든? 그래, 뭐가 필요한데? 있잖아. 중요한 물건을 빼앗겼어. 우리가 친구 사이였을 때 내가 모두의 사진을 찍어줬던 거 기억하지? 그래, 당연히 기억하지. 너에게 인생의 전부 다름없는 사진이었잖아. 오브리가 내 사진첩을 가져갔는데, 그래, 뭐 불에다 태운 거 아니야? 근데 돌려주질 않아. 그 비열한 녀석이! 걱정 왔어. 걱정하지 마, 바지. 나랑 노카가 <laughs> 나는 어떻게 끌려간다? 하여튼간 해결해 볼 테니까. 우리들은 깐부잖아. 그래, 아직 친구야, 친구. 노무다찌라고. 그래, 다음에 보자고. 그럼 그 오브리를 찾아야겠네. 그래, 시간 업이야, 시간 없어. 사진첩을 찾아와야지. 페라이 공원에서 단서를 찾아보자고. 그래, 공원초. 어, 아, 알았어. 잠깐 이거 저장 좀 하고. 뭐야, 정말 아름다운 날이구나. 그렇지. 나야 돈은 없지만 적어도 햇볕은 공짜니까. 콜록. 그나저나 얘들아, 이런 힘든 시기에 적선 좀 해주지 않겠니? Yes.
뭔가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야, 너 이거 곧 누구쇼? 오브리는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잠깐, 너 알아보겠는데 찰리 맞지? 잠깐씩 오브리랑 놀러 다니잖아. 오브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 예, 알고 있지 찰리. 넌 그 나쁜 부류의 인간은 아니잖아. 오브리의 바지에 소중한 물건을 가지고 갔어. 우리가 되찾아야만 해. 도와줄 수 없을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그리고 어디냐? 왜 그런 짓 하는 거야? 그 친구네. 그 뭐지? 그 나무에 자다가 항상 떨어지던 애 꿈속에서. 이상한 칼잡이. 엔젤, 그럴 시간 없어. 그냥 오브리만 찾고 싶을 뿐이라고. 어디 있는지 알아? 오브리에 잔다 그거지? 재밌군. 내가 아는 거 얘기해주지. 그래, 싸워야 한다 그러겠지. 싸워? 그래, 주먹질을 하고 싶지 않은데 말이야. 이상하다. 꿈속 세계의 캘은 약간 무지성 푸시 많이 하던데. 찰리랑 같이 싸우는가? 오? 찰리는 그냥 서있대 씨. 그냥 때려. 무지성으로 그냥 때려. 어차피 찰리는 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거든? 찰리는 그냥 겁나 가만히 있는 거 뭐하니? 우는 거냐? 우는 놈이 지는 거야 임마. 그래, 훈련은 의미 없어 임마. 오직 중요한 거는 칼뿐이야. 아니 뭔 소리야. 무기지 무기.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아휴 진짜. 좋아 엔젤, 이제 진지하게 얘기 좀 하자. 너랑 찰리를 이겼으니까 오브리가 어디 있는지 얘기 좀 해줘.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 알려주는구나. 사실 오브리는 페러웨이 타운 어딘가. 아니 그건 나도 알아 임마. 젠장 엔젤, 장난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른다고? 엔젤, 지금 어디 있는지 얘기하는 게 좋아. 그렇지 않으면 네가 여름 캠프 때 침대에 오줌 싼 걸 모두에게 말해줄 테니까. 근데 이미 나한테 말해준 순간 끝난 거 아니니?
더 매버릭? 모든 지식을 소유하고 있다고? 직접 그렇게 말해줬다고? 매버릭은 누군데? 그 미카엘이란 이상한 꼬마랑 말한 거지? 아, 그래. 그 녀석이구만. 아, 그 미하, 아니, 더 매버릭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지? 아니면 너가 내 <laughs> 그래. 아, 진작에 협박을 하지 그랬어. 어? 분수 쪽으로 왔다고? 데이트 같은 걸 한다? 왜 액토 나와? 아, 노카 어서 페로의 플레자로 가자. 할 일은 여기에서 할 일이 끝난 것 같아. 그래, 가자. 뭐야, 키야 이 동네 살아? 제이라고? 풋볼팀 주장이었다고? 시간을 보낸다? 취미 같은 거다? 그렇구나. 금시계를 손에 얻었다. 마음에 드나? 자, 이런 나에게 내가 가진 걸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이다. 예헤. 그거 금이야, 진짜라고. 그래? 와, 장비. 야, 블링블링한 그 금시계를 찾아. 어, 너의 그 매력을 뽐내보는 거야, 오모리. 연습하는 중이라고? 돈 받고 팔아야 되겠어요. Yes. 어? 파는 게 아니라고? 포트폴리오에 쓸 거라? 그렇구나. 중요하지, 포트폴리오. 뭐야, 내 이름 민시. 그래. 캐라고 노카. 둘 다 만나서 정말 반갑다. 또 왜?
약간 그 자기의 그거에 약간 불안감이 있구나. 미래에 대해. 그래. 당신 그림 정말 멋져요. 저랑 100만 년이 지나서도 그 정도는 못 그릴걸요. 너무 자책하지 말아요. 민씨, 저랑 녹화는 당신을 믿고 있다고요. 갑자기 <laughs> 믿고 있가 됐네요. 그래. 그래, 나쁜 감정을 빨리 떨쳐내버려야지. 오케이, 모든 대사에 말을 읽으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반창고를 손에 얻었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지금까지 내가 쓰레기를 한 조금 모았나봐요. 예. 이게 풀타임이 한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일단 플라자 분수대 쪽으로 합시다. 있네 저기에. 그래. 너가 그 배버리, 야, 메모리인가 뭔가 하는 그 녀석이냐? 그래. 이봐. 그 메모리인가, 아니 미카엘인가 뭔가 하네. 뭐 하는 거야? 숙적이라고? 패배를 인정하러 왔다고? 아, 이럴 시간 없어 미카엘. 오브리 찾고 있어. 혹시 본 적 있어? 뭘 그렇게 부르긴 부르지 마 임마. 미카엘이야 미카엘. 아, 미카엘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빨리 말해. 아니, 부모님한테 받은 이름을 거지 같은 이름이라니. 이거 좀 맞아야겠구만 이거. 원래 옛날부터 대대로 너 같은 놈한테는 이게 약이었다. 바로 매직. 아, 제발 미카엘 이러지 마. 한 번 더 부탁. 아, 꼭 이래야겠냐? 그럼 그래, 녀석을 좀 때리자. 스케? 장난감.
나쁘잖아. 그래? 준내 쳐맞는 거다. 원래 두 명, 1대1로 맞는 거니까 준내 쳐맞는 거야. 무슨 스킬을 준비하는 거야? 10%만 쓰고 있다고? 최종 형태 뭐 옷 벌거벗는 거 아니지, 친구야? 아니, 존나게 쳐맞는 거다, 일단. 아니, 네가 지친 거 같아? 말 대사 치는 거 보면은. 몇 강년 멀긴 뭘 멀어, 임마. 그래, 일부러 대충 딜 계산돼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차피 저거 구급상자 하나 먹이면 되니까. 말도 안 돼. 이렇게 끝낼 수 없다고. 뭐가 이렇게 끝낼 수 없어. 여자애들한테 쪽벌리니까 또 좀 쫀심국이냐? 아니, 뭐 원기옥이라도 먹이? <laughs> 10달러짜리도 아니. 그냥 가자. 아유, 그래서 미카엘 빨리 위치는 알려줘. 뭐야, 돈 원조 교제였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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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 하지 마. 하여튼간. 뭐야, 심지어 가발이었어. 미카엘. 제발 다음부턴 평생 어떤 부탁이라도 하지 않을 테니까 오브리가 어디 있는지만 말해주면 바로 떠날게. 뭐 조건 뭔데? 아, 됐다. 야, 그냥 키무나 찾으러 가자. 걔는 오브리가 어딘지 알고 있을 테니까. 걔는 벤스, 뭐 걔랑 벤스는 단 걸 좋아하니까 아마 사탕 있는 곳에 있을 거라고 직감이 오는걸. 아, 그래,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잘 있어. 잠깐만. 혹시 뭐 뻘쭘한 거 아니지? 갈게. 약국 들려서 약 좀 사가지고 갑시다.
근데 사실 효율만 생각해보면은 이것보다는 저게 더 낫거든. 1달러짜리가. 네, 그러게. 나 근데 왜 1달러짜리로 안 사고 저걸로 샀냐? 생각해보니까. 일단 단 걸 좋아한다 했으니까 저 사탕 가게로 갑시다. 딱 봐도 킴이 있네. 벤스하고. 킴이랑 벤스랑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아, 이 새끼들이? 안녕 킴, 혹시 오보리 본 적? <laughs> 뭐야, 가야 한다. 뭔 소리야. 곱게는 못 보내주지. 거기 멈춰. 돈을 낸 것 같지 않은데? 야, 잠깐만. 일로 바치는 게 아니야. 오브리 찾는 거라고. 어딘지 알아? 그래, 오브리, 오브리. 어이, 이 새끼 봐라. 너 좀 쳐맞아야 정신 차리지. 하, 오늘 이 짓거리만 질리도록 하겠는데? 킴, 거래를 하자. 오브리가 있는 곳을 알려주면 사탕을 훔친 거 눈 감아줄 테니까. 오브리가 있는 곳을 알려주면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래, 딱 걸렸구만. 어른한테. 그래, 경찰한테 신고하기 전에 빨리 내놔. 완전 망했네. 뻔뻔한 거 보시게. 야, 캘 중요한 게 있어. 오브리 위치를 못 알아냈잖아, 친구야. 그래. 그니까 말이야, 캘, 너 완전 관광기 있다고. 하, 그래, 쟤네들 따라가 보자. 왜? 좋은 생각 있다고? 그래. 설마 그 사탕 사가지고 그 킴과 벤스를 약간 꼬셔볼 생각인 건가? 딱 보아하니 그럴 것만 같은데. 자, 근데 문제가 있어. 킴이랑 벤스가 어디로 갔는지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야, 그거 당중독이야, 당중독. 아니, 뭘 죽긴 죽어 임마. 안 죽어 임마, 그렇게 사람 쉽게. 이바킴 거래를 하러 왔다. 어? 그래, 줄 게 있어. 깡패 자식은 너고. 하여튼간 오브리가 있는 곳을 알려주면 이 커다란 성타봉지 해줄게. 그래. 아니, 사탕 따위 매수를 하지 않는다고? 태피도 들어있는, 태피는 뭐야? 강해져야 한다니. 야, 오, 이럴 때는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받고 불어버리는 게 편이 훨씬 더 편하다고. 행? 이런 정말이야? 이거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 굳센 의지를 가지고 있구만. 잠깐 기다려. 제발 킴, 너만 유일한 희망이야. 제발 이 커다란 봉지를 받아줘. 이 안에 태피도 들었다고. 누가 지금 대피라고 하였는가? 뭐야? 주먹으로 결정하자고? 어이, 새끼 봐라. 뭐 하지만 뭐 난 싸우고 싶다고? 둘 다 덤비라고? 끝장을 보자고? 그래, 조두다 승부다. 그래, 어떻게 할지 알고 있지. 데미지가 너무, 너무 약한데? 방어해봐. 지금 거의 대부분 그 캐리 맞는 것 같거든? 그래, 거의 대부분 또 뭐지? 지금 캐리 맞고 있단 말이야.
아, 잠깐만. 근데 그냥 싸우자. 좀 많이 딸린다, 딜이. 뭐야, 한 명을 쓰러뜨렸네. 야, 저거 담배 아니지? 사탕이지 저거. 자, 일단 회복시켜봐봐. 그냥 둘 다 공격. 스킬도 없고 애들도 없어서 딜을 별로 못 준다, 야. 아니, 칼 주면 안 돼? 칼로 찌르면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이제 순순히 말을 좀 해주실까? 그래, 졌어. 너희들 젖밥이야. 이봐. 아니, 잠깐 어디 가려고. 위치는 불구하라고. 점점점 뭐. 교회에 있다고? 걔 집 근처에 있지? 아? 오브리가 교회? 오케이. 미카엘이 됐다고 둘러대라고? 그래, 알겠어. 오케이, 교회에 있다고 하네요. 아, 진짜 참 안 보는 새 사탕봉지도 결국 가져갔네. 손버릇이 나쁜 녀석들이야. 뭐 그래도 오브리가 지금 어딘지 알아냈으니 적어도 그럴 것 같네. 아니, 상황은 어떻게 됐네. 하여튼간 오브리가 교회? 교회가 어디였죠? 교회 위치를 아예 모르겠는데. 여기가 교회 근처인가? 교회가 과연 어디일까요? 일단 쓰레기는 손에 얻어주고. 뭐야? 아, 저쪽으로 가나 보네. 교회 쪽인가 보다, 저쪽이.
아, 맞네, 맞네. 여기 교회 있네. 그렇구만. 오브리의 자전거를 발견했고. 왜? 그래, 다 왔지. 오브리가 있을 것 같은 장소는 바로 여기야. 사실 좀 아닌 것 같아. 함정일지도 몰라. 살짝 문을 열고 봐볼게. 평범해 보이는데 아마 설교 중인 것 같아. 아, 저기 오른쪽에 있어. 그냥 앉아있는데? 평범하게 너무 이상해. 지금 끼어드는 건 정말 별로일 것 같은데? 예배가 끝나기까지 좀 기다리는 게 좋겠어. 예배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라 했지만 나는 그냥 문을 열어버렸는걸? 아, 안 믿으십니까? 신을! 는 개뿔이고 저는 절대 종교적 비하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하여튼 와, 설마 그렇게 들어갈 줄 몰랐어, 노카. 그냥 이제 돌이킬 수 없겠지만 자, 엄청 조용히 해. 오른쪽에 있어. 바로 뒷좌석으로 가보자.